엄마 나레이션. 그날 밤 다들 잠들기 전이었어요. 그런데 또 한바탕 일이 생겼죠. 엄마, 너 장난감 던졌지? 딸, 아니야. 떨어진 거야. 엄마, 떨어진 게 그렇게 쾅 소리가 나? 장난감이 부서졌잖아. 딸, 울먹이며. 그건 내가 살짝만 밀었는데. 얘가 너무 약해서 그런 거야. 엄마 단호하게. 핑계는 이제 그만. 잘못한 거 인정해. 가정적. 딸 숨 들이마심. 딸 크게 외치며. 그래. 내가 미안하다. 정적 후 가족들 이불 속에서 웃음. 푸 크크크. 엄마 웃음 터지며. 그게 사과야? 누가 큰 소리 내래? 딸 토라져서. 그래도 미안하다고 했잖아. 엄마 나레이션. 가족은 싸워도 결국 웃게 되는 사이예요. 화면 자막. 그래, 내가 미안하다. 해시태그 우리 사는 이야기 해시태그 딸이 사과.